저는 정신과 의사고 여기 모이신 분들은 우리의 어떤 괴로움이나 심리적인 문제 어, 이런 걸 해결하는 데 좀 어, 도움이 될 수 있겠나 하는 그런 관심을 가지고 모이신 것 같아요. 어, 오늘 제가 하는 이야기는 이 불교 정신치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어, 정신과 의사는 크게 두 부류가 있습니다. 어, 약을 쓰면서 이제 자기가 살아온 경험을 가지고 어, 환자의 어떤 그 괴로움을 해결하고 도움을 주는 그런 어, 부류가 한 사람 있고요. 또 하나는 한 부류가 있고 또 한 부류는 어, 정신치료라 해서 좀 더 이런 심도 있는 어, 그런 어떤 치료적인 그 작업을 하는 그런 그 치료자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정, 정신과 의사가 있는데 정신치료는 뭐 하기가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 그 정신치료 트레이닝을 받아야 되고 그 트레이닝이라는 게 이제 자기 분석을 받고 또 자기가 치료한 사례를 또 지도를 받고 또 여러 가지 세미나에 참석해서 사례도 발표하고 뭐 그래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정신치료를 하는 정신과 의사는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. 근데 저는 어, 일찍부터 관심이 정신치료 쪽에 있어서 이제 정신치료를 일찍부터 하게 된 거죠. 어, 그런 관점에서 어, 제가 처음에는 어, 불교를 본격적으로, 그러니까 오늘 제가 하는 이야기는 어, 제가 나름대로 세운